안녕하세요, 아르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순간에도 패치 노트가 바뀌고 스킬이 nerf되며 신규 리그 정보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가이드라기보다는 최근에 14시간 만에 15tier를 달성했던 소환수 build의 경험과 다가올 시즌을 어떤 흐름으로 준비하고 있는지를 공유하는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번 영상이 첫날에 어디서부터 시작하고 어떻게 빌드업을 해야 할지 고민 중인 분들께 작은 나침반 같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최근에 연습했던 리치 build의 핵심은 정수흡수, 해골저격수, 시체 폭발 이 세 가지였습니다. 연습에서는 Infernalist로 전직했지만 이번 시즌에는 새롭게 추가된 리치 전직을 활용해 색다른 방향을 시도해보고자 합니다. 최종적으로 가장 핫한 스킬인 망령 소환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고 방아꾼을 처치한 뒤 랠리와 클리어펠의 상자에서 skill gem 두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는 전염, 하나는 서리폭탄을 만듭니다. 전염은 dot deal 기반의 스킬로 전염 걸린 적이 죽으면 주변으로 효과가 퍼져서 초반 몰이 사냥에 아주 효율적입니다. 서리폭탄은 단일 대상에게 높은 피해를 줄 수 있어서 전염에 걸린 적이나 보스 dealing용으로 유용합니다. 보통은 아리아그네 마녀를 먼저 잡고 보조 gem을 획득하지만 컨트롤이 어렵다면 붉은 계곡에서 먼저 레벨업을 하고 다시 도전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마녀를 처치해 보조 gem을 얻었다면 서리폭탄에 제어된 파괴를 연결해 초반부터 강력한 단일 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노광을 처치하고 6레벨이 되면 정수흡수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때부터 진짜 위치의 위력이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죠. 정수흡수는 강력한 카오스 dot deal이지만 너무 세게 때리면 전염이 퍼질 틈도 없이 몬스터가 one shot에 죽어버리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일반 mob을 상대할 때는 정수흡수를 단독으로 사용하고 보스전에서는 제어된 파괴를 연결해서 극딜을 뽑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무왕을 처치하면 정신력 gem을 획득할 수 있고 그와 함께 경로의 유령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 패치에서 소환수가 한 번에 5마리에서 2마리로 소환되지만 여전히 초반에는 유용한 소환수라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방패돌진이나 뼈폭풍 같은 스킬도 있지만 초보자 기준에서는 정수흡수, 전염, 서리폭탄, 화염벽, 경로의 유령 스킬만으로도 Act 1장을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초반 장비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레벨업 할 때마다 상점을 체크하면서 gem 레벨이 붙은 마법봉이나 주문 또는 카오스 피해가 붙은 마법봉을 골라 사기만 해도 충분히 강력한 세팅이 가능합니다. Act 2장은 build의 방향이 본격적으로 정해지는 시점입니다. 이제부터는 단순한 dot deal을 넘어 소환수와 시체 폭발 조합이 핵심 메커니즘이 됩니다. 또한 이 시점부터 첫 전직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자신이 어떤 방향으로 성장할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타이밍입니다. 그러다 보니 효율적인 leveling 루트를 아는 것도 중요합니다. 추천 지역으로 캐스, 데샤르, 드레드노트를 추천합니다. 드레드노트의 경우 선봉대 입장 전 지역이 이번 패치로 nerf됐지만 드레드노트 내부는 여전히 경험치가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특히 캐스에 도달했을 때 시체 폭발을 배워두면 단 한 마리의 몬스터만 처치해도 연쇄 폭발로 빠른 클리어가 가능해집니다. 해골 저격수의 가스 화살로 소수의 몬스터를 처치하면 이어지는 시체 폭발이 나머지 적들을 순식간에 쓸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전염이나 정수흡수에 의존하지 않아도 맵 클리어가 매우 빠르게 진행됩니다. 캐슬을 지나 잃어버린 도시에 도착하면 정신력 gem을 얻을 수 있습니다. 22레벨 이전에 도착하면 6레벨 정신력 gem을 주고 22레벨부터는 7레벨 정신력 gem을 얻을 수 있습니다.
Act 2장에서 뼈구덩이, 거신석굴, 묻힌 성소 quest를 완료하면 확정적으로 보조 gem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부터는 gem 세팅이 훨씬 수월해지고 안정성이 급상승하는 구간입니다. 전직은 리치를 계획하고 있으나 실제 플레이를 하면서 고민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Infernalist는 여전히 정신력에 강점이 있어서 좋은 선택지이기 때문입니다. 장비 세팅은 소환수 레벨 또는 정신력이 붙어있는 scepter와 저항과 막기 확률이 높은 방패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Act 3장은 사실상 첫날 세팅이 완성되는 시점입니다. 이 단계부터 15tier까지 도달할 때까지 스킬 구성에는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소환수 build의 특성 때문인데, 소환수는 skill gem 레벨에 따라 성능이 크게 좌우되기 때문에 구성을 잘 갖추기만 하면 이후에는 레벨업과 장비 farming만으로도 자연스럽게 빌드업이 됩니다. 스킬 레벨이 오를 때마다 약 16%의 딜 증가가 이뤄진다고 보면 됩니다. 따라서 skill gem 레벨을 높이고 레벨업을 해서 passive 노드를 찍고 정신력 관련 아이템을 하나씩 맞춰나가는 것만으로도 안정적인 진행이 가능합니다. 이런 build는 구조가 단순하고 효율이 명확해서 Act 밀기 구간에서 스트레스를 최소화시켜줍니다. 다만 이번 0.2 패치는 생각보다 nerf가 심하다고 생각합니다. 소환수 관련 수치가 전반적으로 크게 하향됐고 그 여파는 Act 중후반 그리고 매핑 구간에서 더욱 체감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 PoE1의 탐험 리그처럼 기존 효율의 반토막이 난 리그 같은 느낌도 솔직히 있습니다. 그만큼 지난 시즌의 소환수 build가 얼마나 손쉬운 build였는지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죠. 그래서 시즌이 시작되면 가장 빠르게 그리고 정확하게 build 가이드를 정리하는 것이 목표이며 망령 소환에 대한 모든 것을 분석하는 것이 이번 시즌의 큰 목표입니다. 아직까지도 몇몇 정보는 불확실합니다. 어떤 보조 gem이 어떤 스킬과 연결될지, 어떤 고유 장비가 존재할지, 리그 고유 아이템의 실제 효과는 어떤지 말이죠. 하지만 개인적으로 주목하고 있는 건 리치 전직의 핵심 노드인 불경한 힘과 방어구, 파괴 관련 보조 gem입니다. 이 두 가지가 향후 meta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모든 질문에 대한 해답은 직접 플레이하고 실험하고 정리하면서 하나하나 찾아갈 생각입니다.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제가 준비한 몇 가지 화면과 함께 이번 시즌 준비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팁을 공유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